이 그 뭐냐 물이 있고 이산화탄소가 있어요. 이게 이제 사- 얘, 얘 이제 산소랑 포도당으로 이제 만들어낸다는 뜻인데 그 이산화탄소는 뭐냐면 이 잎맥에 있잖아요. 여기 보면 이렇게 입에 조그만 이렇게 구멍이 있거든요.
네.
이거 얘를 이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 있잖아요. 이게 이 잎에 있는 잎, 잎을 이렇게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이 뭐냐 그 잎을 통해서 이렇게 흡수해요. 잎에 있는 조금 잎의 사이사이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흡수해요.
네.
그리고 물은 뭐냐면 물은 일단은 잎에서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뿌리에서 물이 흡수되거든요. 저희 보통 식물에 물 줄 때 뿌리에 주잖아요.
음. 네.
그가 뿌리에서 이렇게 물이 흡수되면 그 식물에 이렇게 물관이라고 있거든요.
음.
물관?
네.
이거 그림을 보는 게 더 정확한데 이 물관이라고 있어요. 이렇게 생긴 거예요.
네.
이렇게 물관이라고 있어요. 그 이 물관 이 뿌리에서 흡수 이 물이 흡수돼가지고 물관을 통해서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